이거는 꼼데가르송 백팩이고 영상에는 안 나왔지만 벳푸에서도 이걸 들고 다니고 또 오사카에서도 이 백팩으로 삼 박 사 일 짐을 다 넣어가지고 다녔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가방이 얇아서 좀 보호는 좀 잘 안 되긴 하지만 가방 자체의 무게가 일단 굉장히 가벼워서 그냥 휘뚜루마뚜루 들고 다니기에 너무 좋고 이 가방이 생각보다 용량이 엄청 커요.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메고 다니는 것보다 사실 이렇게 한쪽으로 <laughs> 이렇게, 이렇게 메고 다니는 게 조금 매력이지 않나. 한번 이제 열어볼게요. 짠! 이거는 제가 항상 들고 다니는 이제 수첩이에요. 수첩이랑 볼펜. 이게 내용을 보면은 전 완전 무지 다이어리를 좋아해가지고 저는 양식이 있으면은 그 양식에 맞춰서 뭔가 다 채워야 할 것 같은 부담감? 그런 것 때문에 그냥 이렇게 무지로 가지고 다니는 편입니다. 이 조그만한 이 한 손바닥 정도 되는 공책을 이제 매년 새로 사요. 그 다음에 뭐 계획이나 해야 될 일들, 그리고 뭐 일기, 각오 <laughs> 이런 것들, 생각나는 아이디어 그런 것들까지 다 이제 한 권에다가 적어놓고 심심할 때마다 쓰고 보고 하는 노트예요. 필기감도 좋고 딱 적당히 두께감도 있어서 쓸 때 너무 좋아요. 안 비쳐서. 그리고 이거는 이제 볼펜. 딱 공사. 엄청 두껍지도 않고 너무 얇지도 않고 제 거라고 표시 이렇게 붙여놨고 쓰면은 너무 글씨를 못 썼다. 이렇게. 다음은 이 마샬 헤드셋이에요. 이거는 제가 이제 현대카드 엠포인트 몰에서 이제 포인트가 너무 많이 쌓여가지고 뭘 살까 고민을 하다가 이제 발견했는데 그 전에도 베일드님이나 주우재님이 이제 쓰시는 거 몇 번 봤거든요. 그래서 그때 너무 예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게 알아보면 알아볼수록 이 아날로그의 매력이, 여기 보시면은 일단 이 얇은 가죽, 어, 초점을 못 잡아. 얇은 이 가죽, 그리고 살짝 안에 다른 배색으로 돼 있는 이 가죽, 그리고 연결, 이 라인이 너무 이 아날로그적인 매력이, 그리고 이렇게 줄까지, 그리고 이 금장, 금장도 딱 그 촌스럽지 않은 딱 금장이에요. 그리고 이제 마샬, 이 로고가 진짜 너무 예쁘고, 그 다음에 어, 마샬 사는 여기가 이렇게 가죽 무늬로 되어 있지 않는데 오부터 여기가 이제 가죽, 플라스틱 이제 질감으로 되어 있고, 이게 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 가죽 질감으로 돼 있는 게. 그리고 이 가죽도 되게 부드럽고 사실 음질로 비교를 하자면 다른 헤드셋에 비해서 좀 떨어지는 건 맞아요. 왜냐면 이게 뭐 노이즈 cancelling이 되는 것도 아니고 막 음질이 엄청 세심하게 잘 들리는 것도 아니고, 근데 저는 어차피 뭐 막귀라 뭐 그렇게 큰 차이는 못 느껴서 그냥 예쁜 감성값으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줄 이어폰도 있어요. 이렇게 꼽아서 뭐 노트북이랑 연결해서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고, 이 옛날 그 스마트폰 말고 이 전화기 세대들은 딱 바로 알 꼬부랑 전선, 이게 정말 예뻤다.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이 에어팟이 산지가 한 오 년 정도 됐는데 잘 안 돼요. 그 수명이 너무 빨리 닳아지는 바람에 사실 잘 안 쓰긴 합니다. 그래서 헤드셋을 산 것도 있어요. 왜냐면 또 에어팟을 사기에는 살짝 돈이 아까웠다고 할까? 왜냐면 이게 십육만 원인데 전 저 헤드셋을 한 팔, 구만 원에 샀거든요. 저는 뭐 아깝지 않은 선택이었다. 그리고 이 케이스는 이제 뒤에 보시면은 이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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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름 약간 애칭 이런 게 적혀져 있는 이제 직접 만든 에어팟 가죽 케이스예요. 이제 가죽 공방을 하는 친한 오빠가 이제 옛날에 생일 선물로 만들어가지고 선물해준 거를 이제 아직까지 한 사, 오 년 된 것 같아요. 이렇게 여전히 잘 쓰고 있습니다. 이게 오래 쓸수록 색깔이 되게 진해지고 이걸 뭐라고 그러지? 아무튼 좀 익은다고 해야 되나? 가죽이? 그래서 색깔이 더 예뻐졌어요. 근데, 근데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는 점. 이것도 이제 가죽 동전 지갑 같은 이제 일본 도쿄 갔을 때 산 건데, 이것도 이렇게 뒤에 똑딱이 해서 이제 뭐 바지나 아니면은 다른 데다가 이제 편하게 걸 수 있는, 근데 안에 열어보면은 짜자잔, 이어폰이 또 있습니다. 이건 줄 이어폰. 저는 언제 어디서 이제 노래를 듣거나 유튜브를 이제 볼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들고 다녀요. 장거리 이동하는 그런 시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리고 혼자 있는 시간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제 핸드폰이나 유튜브, 노래, 음악 없이는 제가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저는 이렇게 대충 그냥 막 이렇게 하면은 끝. 이 오리가 거위인가? 거위가 너무 귀여워. 이것도 가죽이라 가지고 이런 스크래치나 상처가 나도 더 예쁜 느낌이 들어서 잘 가지고 다니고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은 딱 봐도 이 안경 케이스. 이제 전 영상에 나오긴 했었는데 제가 모니터를 너무 많이 보다 보니까 눈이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블루 라이트 차단 안경이 필요하겠다 싶어서 겨우 찾은 안경입니다. 약간 쌩얼이거나 아니면 오늘 기분이 좀 안 좋다, 좀 무게를 잡고 싶다 이럴 때 이 안경을 쓰고 있으면은 조금 사람들이 저를 안 건드려요.
그리고 이 안경 케이스는 딱 마침 이거 보스라고 돼 있는데 이거는 그 에어팟 케이스 만들어줬던 가죽공방 하는 오빠가 이거 B급 제품인데 줬어요. 어쩜 이렇게 딱 선물로 줘가지고 이렇게 잘 넣고 이제 이렇게 딱 다니고 있습니다. 그 다음 이거는 제 빈티지 디카예요. 이거의 포인트는 바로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이 소리, 이게 너무 귀여워요. 저는 각지고 명확하고 좀 뚜렷하고 이런 것들을 좋아해가지고 이 쉐입이 너무 예뻤고 캐논 자체가 가진 그 색감도 되게 예뻤고 사실 저는 칠십을 더 가지고 싶긴 했는데 칠십은 매물이 많이 없기도 하고 동묘에 가보니까 더 비싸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아쉬운 대로 익서스 구십으로 구매를 했고 빈티지스러운 느낌은 아니긴 하지만 특유의 색감 때문에 가지고 다니면서 이것저것 찍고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영상도 되긴 하는데 동영상은 화질이 좀 많이 안 좋아요. 그래서 그냥 저는 사진 위주로만 이렇게 많이 찍고 그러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슉 넣어서 이렇게 가지고 다닙니다. 그리고 이 파우치. 이 파우치는 제가 초등학교 때 구매를 했던 파우치인데 제가 초등학교 때도 이렇게 문구점, 펜시 막 이런 데 구경하는 거를 되게 좋아했어요. 아기자기한 거 구경하는 거. 여기에는 이제 화장품들, 제가 딱 그 필요한 화장품들만 들고 다니는데 먼저 이거 정샘물. 이 정샘물 쿠션은 제가 피부가 되게 건조한 편이어가지고 가을, 겨울에 베이스로 많이 사용을 하고 이제 수정 화장도 그냥 다 이걸로 하는 편이에요. 이것도 한 거의 한 두세 통 썼던 것 같아요. 저의 최애 립들. 이거 제가 선물로 우연히 받아서 쓴 건데 제가 이목구비가 진하다 보니까 입술 색까지 좀 진하게 바르면은 너무 좀 투머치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갈수록 지금 입술 색을 많이 덜어내고 있는 편인데 이게 되게 너무 진하지 않은 그런 글로시한 립이었어요. 한 요 정도? 이거는 아침 화장할 때 입술에 아무런 색이 없을 때 그때는 이걸 베이스로 먼저 깔아줘요. 이게 더 핑크고 이게 더 레드 느낌이에요. 근데 이게 발색력이 더 좋아가지고 이걸 베이스로 먼저 깔고 이제 뭐 출근해서는 거의 이것만 쓰는 편이에요. 그 다음은 이솝 핸드크림. 제가 진짜 피부도 건조한데 몸도 엄청 건조해가지고 핸드크림이 필수인 사람이라 이제 항상 이제 들고 다니는데 근데 이솝 핸드크림이 솔직히 성능적으로 성능? 핸드크림 중에서는 막 엄청 촉촉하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이 감성 패키지가 예쁘잖아요. 그리고 클래식하고 핸드크림의 근본. <laughs> 너무 오버했나? <laughs> 사실 새언니가 이번에 선물로 줬어요. <laughs> 이제 올해는 아, 뭘 써볼까 이제 고민을 하던 찰나에 생일 축하한다고 핸드 워시랑 이 핸드크림을 이제 선물로 줬어요. 제가 또 그 언니가 없다 보니까 아무래도 새언니가 생겨가지고 내심 속으로 너무 좋았거든요. 그리고 새언니가 은근히 웃긴 스타일이어가지고
또 언니랑 그 개그 코드가 맞다 보니까
잘 아껴서 쓰고 있습니다. 짠. 이거는 이제 제가 들고 다니는 지갑인데 이렇게 두 개를 들고 다녀요. 근데 평소에는 이렇게만 들고 다니고 이제 일하러 갈 때는 이렇게 들고 다닙니다. 왜냐면 이거는 이제 그 카드, 돈 그런 거 넣고 다니는 이제 데일리용 지갑, a.p.c 브랜드의 지갑이고 짠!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에 카드 놓는 곳이 이렇게 네 개가 있고 여기 하나 있고 그다음에 여기 안에 이렇게 카드 다른 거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원래는 여기에 이제 명함을 놓고 다니고 싶었는데 그 명함 크기가 너무 딱 맞아가지고 안 들어가요. 그래서 이렇게 명함 지갑을 제가 따로 들고 다니고 있어요. 카드 넣는 공간에도 카드가 네 개 칸이 있지만 두 개밖에 안 들어가가지고 이게 안 닫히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이제 좀 한 이 년 정도 사용을 하다 보니까 늘어나가지고 지금 여기 안에 보시면은 이렇게 두 개씩 여기 안쪽 칸에다가 넣어가지고 이렇게 좀 여유 있게 카드 세 개 집어넣고 다니고 있고, 그래도 여기 안에 그 공간에 카드가 좀 잘 들어가는 편이라서 민증이랑 운전면허증이랑 그다음에 뭐 다른 카드들 좀 여유 있게 여기, 여기다가 넣어서 가지고 다니고 있어요. 근데 제가 이거를 한 네 번인가 정도 잃어버렸는데 항상 저한테 다시 돌아오더라고요. 그래서 더 애착이 가는 지갑이지 않나. 평소 옷에도 되게 잘 어울리고 이런 쉐입이나 모양 이런 것들이 너무 제 스타일이어가지고 아주 만족하면서 잘 가지고 다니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이거는 아까도 말했듯이 그 명함 지갑이에요. 이렇게 제 명함이랑 제가 받았던 명함들 막 이렇게 쿠폰 이런 거, 왜냐면 제가 미팅할 일이 많다 보니까 좀 출장 갈 때 이럴 때 가지고 다닙니다. 이것도 레프트 로드라는 그런 가죽 공방에서 만든 건데 편집샵 거기서 구매를 해가지고 명함 지갑으로 잘 쓰고 있어요. 확실히 가죽 제품이 제가 맞네요. 그리고 제가 이제 이솝 파우치 이솝 선물 받으면은 안 쓰기가 아까워가지고 보시면은 저의 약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비타민씨
오메가쓰리, 면역력에 좋은 베타글루칸, 눈에 좋은 루테인, 활력에 좋은 비타민 B, 이제 햇빛 많이 못 받으니까 비타민 D, 돈키호테에서 산 이브, 그 다음에 배탈이 자주 나가지고 이제 배탈약.
소분해가지고 이렇게 넣어가지고 다니는 편이에요. 그리고 이솝 파우치가 하나 더 있는데 여기에는 이 잡다한 것들이 들어있어요. 먼저 드립백.
이건 이십구 센티미터에서 구매한 이제 집게핀인데 이 쉐입이 좀 독특해가지고 귀엽더라고요. 그리고 색깔도 그냥 은색이 아니고 살짝 뭔가 볼드한, 매트한 느낌의 은색이라서 더, 더 예뻤고, 제가 머리숱이 되게 많은 편인데 잘 집히더라고요. 근데 단점은 여기가 살짝 들어가 있어가지고 찝을 때 뭔가 빠지는 느낌? 머리카락이? 근데 그래도 예뻐가지고 이걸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이클립스. 제가 진짜 스무 살 때부터 아이스브레이커, 이클립스 이거를 되게 좋아했어요. 그래서 쉬는 시간마다 남들 다 담배 피러 갈 때 저는 이클립스를 담배 피듯이 그렇게 먹었던 것 같아요. 이거, 이 삼각대. 그 우연히 촬영하러 갤러리에 갔다가 그 갤러리 이제 관장님이 이제 플리마켓에 내놓으신 삼각대였는데 이걸 오천 원에 팔고 계시더라고요. 쓸 일이 없었는데 그냥 뭔가 괜히 사야 될 것만 같은 이 느낌? 그래서 그 당시에 이걸 오천 원을 주고 구매를 했는데 유튜브에 나오는 그 모든 영상을 다 이 삼각대에 놓고 찍었어요. 이제 컴팩트하고 어디든 가지고 다니기도 좋고 이게 높이도 너무 부담스럽지도 않고 이거 진짜 좋아요. 그리고 이거는 그 에스디카드 리더기인데 그때 막 사진을 많이 찍잖아요. 근데 저는 그 사진 찍는 걸 좋아하는 것보다 그 사진 찍는 걸 보는 거를 되게 좋아하는 편이어가지고 바로 그 자리에서 이제, 이제 꽂아서 이제 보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바로바로 사진을 확인을 할 수 있으니까 그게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를 좀 항상 가지고 다니는 편이에요. 그러면 가방 끝!